I'm yours. With you.
그렇다 쳐도 세상에 옷이 둘밖에 없는데 나중에 시집장가 갈 때 생각해봐. 막말로 어느 집에서 반기나.
왜냐하면 난 여전히 이게 너무 재밌다.
근데 숙소 생활을 일 인 일 실을 해요.
아, 그럼 혼자 사는 거지. 아, 혼자 사는 거지.
동기부여는 음. 나 혼자 산다는 나하고
우와.
와, 거의 누웠네.
스포츠 브랜드 광고 같아.
우와, 이거 어떻게
야, 근데 김 선수.
형이랑 밥 먹기 싫대.
어, 맞아요. 근데 전 그냥 교문 바로 앞에다 해놓고 들어왔어요.
그것도 하지 말라.
오늘요? 오늘 저녁 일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말이에요? 집에 바로 가냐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랬지.
저 오늘 일할 것 같은데요. <laughs> 거기서 환급 해주신 건가요? 아직 못 해주셨나요? 어떡해. 이분 삼월 일일자 발령이시래요. 눈물 나. 네, 눈물 난다. 어떡해. 나도 지금 울고 싶은데 이분 얼마, 이분 지금 나오기 싫으실 거예요.
어, 너무 안타깝다.
<laughs> 설명하면서도 마음이 너무 그러네. 환급 변경신. 이렇게 하면 되나? 주원아, 나 윤인데, 어, 한 사람 왜 이렇게 튀지? 너무 튀는데? 이십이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넌 그래도 급여 끝냈잖아. 나 벌써 돌았어. 나 정말 눈에 뭐 들어오지도 않아. 그냥 기계처럼 하고 있는데. 일단 알았어. 내가 뭐 잘못했, 다시 확인해봐야 되겠다. 알았어, 주원아. 어. 아씨, 이것 때문에 그랬구나. 알았어. 고마워. 응. 어. 신규인데 그만둔다고 얘기를 했대요? 그냥 막, 아, 그만두고 싶어. 이게 아니라, 그만둘 거예요. 이렇게. 아, 근데 빨리 그만두고 나간 사람들이 똑똑히 빨리 판단한 거라고 말하던데요? 판단을 빨리 잘했다고. <laughs> 하루빨리 나가는 게 정답이다라고 사람들이. <laughs> 아, 근데 그럴만도 해요. 신규 아닌 사람들도 이렇게 힘든데 신규도 얼마나 힘들. 그것도 뭐 칠월 발령도 아니고 일, 이, 삼월이면 급여 제일 뭐가 변동 많은데 너무 힘들죠.
와, 내가 해준 머리다.
어.
<laughs> 내, 내가 해준 머리 사람들이 다 본다. 어, 내가 해준 머리다.
근데 그거 많이 물어봤어요. 무슨 퍼마 어떻게 한 거냐.
아, 그래?
이십오는 있는데.
받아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다 넘겨주고 형이 해결해 주겠다. 저한테 와서 야, 어떡하지?
깊숙이 안 넣으셨어요? 우엉에 아무도 없는데요, 지금?
소식을 전해주세요. 제가 살펴, 네.